이래가지고 지갑에서 꺼내야 되는데 요즘은 다
토, 토스, 토스.
폰으로 다 해결되잖아요.
예, 예, 예.
그쵸? 자, 집에 나갔는데 지갑을 놓고 나왔어요. 저 같으면 그냥 가요. 아, 이틀 삼 일 뭐 출장 가는 거 말고 학교 정도 갔다가 돌아올 거면 지갑 없어도 갑니다. 근데 스마트폰이 없으면요, 돌아가죠. 돌아가죠. 제가 만약에 그런 일은 없어 지금까지 발생하지 않았지만 서울에 스마트폰을 놔두고요, 구미에 지금 내려왔어요. 그러면 저는 와이프한테 다른 폰으로 전화하겠죠. 그거 고속버스 퀵으로 보내. 왜냐면 그거 없으면 살 수가 없어요. 업무가 안 되고 생활이 안 되니까. 그러면 예전에는 전화를 걸고 메시지를 보내는 역할에서 지금 스마트폰은요, 저한테는 그런 어떤 기능적인 것뿐만 아니라 얘는 새로운 가치가 되는 거죠. 그래서 그런 가치를 뽑아낼 수 있는 그런 새로운 경험을 통해서 새로운 value를 뽑아내면 아까 말씀드렸던 이런 브랜드는 당연히 지속적으로 성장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애플 유저들은요, 자기가 가지고 있는 그 기기에 대해서 엄청 자부심이 강해요. 그렇기 때문에 사람들한테 애플 써, 애플 써. 야 왜, 야 왜 똑같은 돈 주고 왜 삼성이야? 애플 써. 그런 얘기를 많이 하죠. 그리고 자기가 경험한 거를 계속 끊임없이 얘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제조사들은 충성 고객을 만들어 놓으면 프로모션 비용이 그만큼 없어지는 거죠. 자, 아이폰 광고 합니까? 안 합니까?
합니다. 그, 예.
텔레비 하죠. 예. 아이파드 광고 하죠. 애플워치, 특히 애플, 애플워치 많이 하죠. 자, 애플워치 맨, 맨 끝에는 애플 로고가 나옵니다. 자, 아이폰 광고를 보면요, 맨 끝에 뭐가 나오냐면 애플 로고가 아니라 사업자가 나와요.
저, K, 아, 아, 예, 예.
아이폰은 역시 케이티.
아,
그 얘기는 뭐냐면요, 그 이 사건은 대개 아이폰 사인가 오 때 일어, 일어난 사건인데요. 엘지 유플러스에서 사업을 잘못해가지고 어떤 애플에서 신제품이 나왔는데 하나도 물량을 못 받은 거예요. 그럼 어떻게 했습니까? 그때만, 지금은 아니지만 그때만 해도 거기 임원들 다 잘려나갔을 거예요.
예.
그러고 나서 최, 제 기억으로는 최초의 광고는 유플러스에서 했어요. 그 다음 버전은 받았어요. 유플러스, 유플러스에서. 그랬겠죠. 너네 광고 우리가 해줄게. 무조건 다음 버전은 나한테 몇만 대, 몇십만 대, 몇백만 대 줘야 돼. 그 대신 마지막에는 우리 기업 소개만 잠깐 할게. 그래서 아이폰 광고를 보시면요, 끝에 사업자가 나옵니다. 아이폰은 역시 K, 유플러스 뭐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가만히 있으면서 그런 비용들을 다 세이브하는 거죠. 알아서 해주는 거죠. 근데 애플워치는 그만큼 안 팔리나 봐요.
저는 이거 워치는 잘 모르겠어요. 되게 현대인들은 수많은 스트레스 중에 하나가 충전에 대한 스트레스.
예.
충전 케이블 저는 어디 가더라도 무선 충전이 되는 것도 다 있고요. 그리고 케이블도 일 미터 오십 이런 거 안 쓰고 삼 미터 이런 거 써요. 왜? 충전하면서 돌아다녀야 되니까. 그런 홍수에 사는데 이 시계까지 충전을 해야 된다? 잘 모르겠습니다. 매일매일 충전을 해야 된다? 그래서 저는 있긴 한데 한 일주일, 이주일 차다가 예전에 차다가 안 차거든요. 뭐 그런 거는. 자, 그러면
큰일 났네.
오, 여기까지 빨리 하고 끝내야 돼. 사십이 분이네.
예.
아직 많이 했네. 자, 그러면 과연 좋은 디자인은 무엇인가? 여기까지 하고 마치도록 할게요. 말씀드렸지만 시각적으로 굉장히 보기 좋아야 됩니다. Looks good. 봤는데 성능도 잘 구현되고 내 니즈를 다 담고 있는 제품인 것 같아. 그런데 이거, 이거 말고 이 제품도 그렇게 하는 것 같아. 근데 얘가 좀 더 이뻐. 그럼 이걸 사겠죠. 시각적으로 이뻐야 됩니다. 그래서 시각적으로 튀고 모양이 좋고 어떤 컬러, material, finishing이 고급스럽고, 애플이 잘하는 거는 디자인도 잘하지만 저는 그랬, 그렇습니다. 품질을 품격으로 올린 게 애플이 아닐까. 고품질의 제품들을 새로운 양산 시스템을 통해 가지고 이만한 알루미늄을 다 깎아가지고 버리는 거잖아요. 산업공학의 그 학문적인 가-, 그 시각으로 보면 완전히 그 말도 안 되는 거예요. 미쳤냐. 요만한 얇은 걸 만들기 위해서 이만한 덩어리를 다 해서 버리냐. 그 시간과 돈과. 그런데 얘, 얘네들은 광산을 샀잖아요. 광산을 사서 그거를 어떠한 어려움이 있어도 소비자들한테 줬을 때 소비자들이 느끼는 품격, 그걸 굉장히 강조를 많이 했고 그거를 만들어낸 게 애플입니다. 그런 거고요. 또 하나는 works well. 어떤 사용하기 좋은 디자인이 되어야 되는 거고 그 기능도 충실해야 되겠죠. 그런 것들이 복합적으로 만났을 때 감성적으로 느낌이 있고 품격이 있고 시간 지나면서 계속 생각나는 그런 디자인이 feel good이라고 하는데, 이런 것들이 좋은 디자인을 만들어내는 요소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또 한 가지는 좋은 디자인이라는 거는 어떤 시장에 내놨을 때 경쟁사와, 경쟁사와 경쟁 제품과 차별화되는 무엇이 있어야 되는데요. 이게 디자인을 잘 모르는 친구들이 요걸 보면 아, 색다른 게 uniqueness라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 유나이티드 칼라, 유나, 유나이티드 베네통이었나요? 베네통, Colors of 베네통이죠.
예, United Colors of Benetton. 예, 예.
그거 엄청 화려했잖아요. 지금 그거 없죠?
예, 예. 아, 안경 있습니다, 안경.
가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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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다가 더 가서 없어져.
그 정도까지 우리가 알던 그 정도까지는 수용이 됐다가 더 가니까 없어져요. 그러니까 시장에서 차별화되는 그런 전략도 중요하지만 사람들이 수용 가능한 정도의 차별화, 그 사람들이 원하는 그런 팩터, 팩트들을 차별화시켜야, 팩터를 차별화시켜야 되는 거죠. 그 다음에 사용 편의성 말씀드렸고요. 어떤 제품, 우리 제품에 대한 고유한 아이덴티티, 정체성은 반드시 필요하다. 갑자기 강사님 오셔가지고 갑자기 긴장되는데. 정체성이 반드시 녹여져 들어가 있어야 된다. 애플 제품을 보면 그런 정체성들이 굉장히 잘 나타나 있고, 삼성 제품들도 요즘 그렇게 되고 있죠. 그런 정체성. 그 다음에 어떤 감각적인 만족이 반드시 필요하고 그게 좋은 디자인을 할 수 있고요. 아까 art and 크, 아트와 크래프트를 말씀드릴 때 반드시 조-, 디자인은요 사업적으로 성공을 해야 돼요. 아무리 좋게 만들어도 사람들이 돈을 쓰-, 돈을 주고 그걸 판, 아니, 사지 않으면, 구매를 하지 않으면 좋은 디자인을 할 수 없겠습니다. 자, 이게요 전자제품 상가예요. 그 핸드폰 파는 매대인데요. 예전, 예전에 피처폰 시절 때를 한번 회고를 한번 해보시죠. 왜냐면 지금은 너무 선택지가 없어요. 애플도 그냥 가면 지금 현재 어, 아이폰 십사 버전 팔고요. 십사 프로 뭐 그 정도 그냥 별반 차이 없는 거 팔고, 갤럭시도 몇 가지 종류 없잖아요. 근데 예전에 수많은 제품이 막 이렇게 늘어져 있는 핸드폰을 파는 매장에 가면요, 제일 처음 뭐 보-, 뭐부터 보십니까? 내가 특정한 제품을 결정을 해놓고 그걸 구매하겠다 하는 소비자들 말고요. 아, 이제 좀 폰 좀 바꿔야 되겠어. 좀 오래 쓴 것 같아. 그리고 딱 갔어요. 아니면 모니터를 보러 가거나 티비를 보러 가거나 어떤 특정한 삼성의 디지털 플라자 아니면 뭐 엘지의 베스트샵을 가지 않는 이상 여러 가지 브랜드들이 쫙 있잖아요. 그 중에 뭘 가서 뭘 사려고 하면 제일 먼저 보는 게 무엇일까요?
뭐,
어?
직원, 직원, 직원.
어? 지름? 직원?
직원한테 먼저 물어보고.
아, 직원의, 직원을 본다고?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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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격 아닌가?
아, 직원한테 뭘 추천하냐고 물어볼까? 아.
가격이나? 가격?
저기 혹시 너 삼성전자에서 엔지니어
예. 아, 아니요. 저는 에스씨엠 했습니다. 에스씨엠.
에스씨엠, 아, 가격.
예, 예.
뭐 거기 전시되어 있는 진열장에
가격을 보나요? 맨 처음에는요, 제, 제, 저는 그래요. 대부분이 다 그럴 거예요. 맨 처음에는요, 이 수많은 제품이 있으면 뭔가 끌려가죠. 맨 처음부터 가격 보는 사람들도 있죠.
예,
아, 물론 고가의 의류를 보러 갔을 때는 저도 마찬가지입니다.
음,
대충 봐서 가격부터 보죠. 범접할 수 있나 없나 보는 거죠. 근데 그걸 결정하고 가는 거예요. 나는 오십 인치 티비를 살 거야 라고 가, 그러면 그 정도 돈을 마련해 놓고 가겠죠.
음.
맨 처음에는 뭔가 모르지만 어떤 모양이나 컬러나 왜 순간적으로 들어가면 눈길을 사로잡는 게 그거죠.
음, 참,
끌려서 갑니다. 오, 괜찮은데? 오, 이거 괜찮은데? 그 다음에 뭘 볼까요? 야, 이거 그러면 내가 사, 사용하면 아, 이게 제대로 성능이 구현될까? 어, 사용하기 편할까? 보게 되죠. 그 다음에 그럼 이거 어디 건데?
음,
어?
브랜드, 브랜드, 어,
샤오미? 아, 이거 못 믿겠어.
어,
아, 에스에스 오케이.
어, 오케이, 어, 세상.
브랜드를 보죠. 엘지라고 해야 되는데 선생님 계셔가지고.
아이폰 아니에요?
아, 자, 브랜드를 보죠. 그 다음에 그제서야 아, 삼성이고 얘 엘지인데 어씨 뭐 디자인도 비슷한 것 같고 기능도 뭐 패널은 삼성보다 선생님 죄송합니다만 엘지 디스플레이 훨씬 더 잘, 잘 만든 엘지 패널이 좋은 것 같은데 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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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예,
아, 근데 그래도 삼성 사야지. 그 다음에 둘 가격 차이를 보죠.
예,
근데 삼성인데 얘가 이백만 원 비싸. 아, 어쩔 수 없이 엘지 사는 거야. 예를 들어 그 가격을 보죠. 그 다음에 뭐예요? 그러면 얘가 내가 원하는 기능들이 있는지 없는지를 막 보게 되죠.
스펙,
그 다음에 에이에스는 어떻게 될 것인가. 이렇게 프로세스로 이렇게 사람들이 제품을 선택할 때 이런 프로세스를 보더라. 정확하진 않습니다. 개인 차이가 또 있으니까. 제일 중요한 거는 뭔가 소비자들의 시선을 자극할 수 있는 그런 것들이 분명히 담겨져 있어야 된다. 이게 좋은 디자인을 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정의한 건데요. 좋은 디자인이라는 건 보기도 좋고 어떻게 사용하기도 좋고 그 다음에 가격이 타당해야 돼요. 애플 제품도요 비싸. 한 백만 원, 백오십만 원 비싸. 알, 알아요. 그 다음에 같이 판단하는 거지. 그래, 내, 내가 저걸 열었을 때, 그리고 내가 계속 저걸 한 십 년 동안 쓸 건데 그 정도 나한테 주는 게 있을까? 막 따져보겠죠. 주는 게 있어 그러면 백만 원, 백오십만 원 주고 사는 거죠. 갑자기 다음 버전이 나왔는데 사백만 원이 비싸. 못 사죠. 예를 들어 가격이 타당해야 됩니다. 가격이 무조건 싸야 되는 게 아니라 소비자들이 수용 가능한 프라이스를 책정을 해야 되는 거죠. 그 다음에 제일 중요한 거, 그 산 소비자, 이제 제품을 샀으니까 고객이겠죠. 고객을 길들여야 됩니다. 충성 고객을 길들여질 수 있는 어떤 여러 가지 요소가 있겠지만 그런 요소들이 있었을 때 그 고객들이 이 제품을 쓰고 오래됐으니까 또 갈아타고, 사실은 아이폰 유저들은요 이 년 주기로, 저는 이 년 주기로 갈아탑니다. 이 년마다 갈아타는 거예요. 갈아타. 이거 멀쩡한데도 갈아타요. 그렇게 지속적인 구매를 <coughs> 유도할 수 있겠죠. 그래서 getting better, 좀 더 좋은 쪽으로 가야죠. Not getting worse, 나쁜 쪽으로 가면 안 된다. 근데 여기까지만 말씀드리고 강의를 끝낼 건데요. 개발자들, 디자이너 마찬가지, 엔지니어도 마찬가지예요. 봉급을 받는 디자이너들의 그 딜레마가 있어요.
뭔가 새로운 거를 계속 해야 될 거예요. 그래서 인터페이스도 막 바꾸고요. 특히 포토샵, 일러스트레이터 이런 것들 있죠. 오토캐드, 제가 많이 쓰는 프로그램들은 version up이 되면서 인터페이스 막 바꿔놔가지고요. 새로운 인터페이스 접하면 멘붕이야. 이거 잘 쓰는 걸 왜 이렇게 바꿔놨지? 근데 이해는 가요. 그 사람들 돈 받고 개발을 하는 거니까 그런 입장에서는 뭔가 새롭게 시도를 하고 뭔가 이 버전보다 다른 버전을 출시해야 된다는 그런 딜레마를 가지고 있어요. 근데 실질적으로 소비자들은 원치 않아. 에이치엠아이, 에이치디엠아이 포트가 티비 뒤에 왜 이렇게 많이 있는지 모르겠어요. 인터페이스가 왜 이렇게 많은지 모르겠어요. 저 상품 기획, 상품 기획하고 그런 기획 업무를 할 때 기획자들이 어떠냐면요. 실제로 티비를 놓고 쓰는 구십 퍼센트의 사람들이 그럼 과연 거기다 뭘 연결해서 쓸지를 얘기를 해야 되는데, 그리고 제품 컴팩트하게 만들 생각 안 하고요. 모든 가능성을 다 수정해, 수용해야 돼요. 얘는 엑스박스 쓸 거 아니야. 얘는 플레이스테이션도 쓸 거야. 얘는 뭐 블루레이 디스크 쓸 거야. 얘는 뭐 셋탑도 연결해야 되니까 뭐 에이치디엠아이가 일 조부터 사 조 뭐 이렇게 늘어나고요. 그리고 나서 디자이너들하고 막 기획 협의해서 안 되면 뭘 얘기하냐면, 경쟁사 어떻게 해? 들여다봐. 삼성 에이치디엠아이 포트 네 개야? 우리도 네 개. 그런 식으로 얘기를 해요. 그러니까 그런 것들의 딜레마가 굉장히 있습니다. 어, 여기까지 말씀드리면 좋겠지만 시간이 다 지나가지고요. 어, 여기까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 뭐 결론 아닌 그 소개를 좀 얘기하다 보면, 디자인이라는 거는 어떤 제품의 심미성도 중요하지만 그거는 협의의 디자인이고, 제품을 사용자들을 위해서 유저 센터들을 놓고 디자인을 해야 되는데, 그러면 사용자들에 대한 철저한 분석이 필요합니다. 분석은 어, 여러 가지 리서치 방법론이 있을 텐데, 제가 말씀드렸던 ethnography라든지 관찰의 기법, 그다음에 말씀 안 드렸지만 쉐도잉이라든지 어떤 인터뷰라든지 그런 정성적인 기법이 있고, 우리가 아는 qualitative, quantitative research, 그러니까 정량적인 리서치, 뭐 survey라든지 그런 것들이 있을 건데, 그런 것들의 결과물을 잘 분석해서 소비자들을 알아나가는 거, 그런 능력들, 그리고 통찰, 인사이트를 통해 가지고 소비자를 내 고객으로, 그러니까 consumer를 customer로 만들 수 있는 능력이 반드시 필요하고, 그걸 하려면 좋은 디자인에 대한 개념을 잘 이해해야 되고, 그런 것들을 했었을 때 고객을 더 많이 확보할 수 있고, 내 고객이 충성 고객으로 계속 지속적으로 남아있을 수 있는 그런 디자인이 좋은 디자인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여기서 강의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음.